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회생 자격이 된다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변제금 얼마를 내야 될지가 중요하죠. 얼마를 내야 되고 얼마를 탕감해야 되고. 이거는 뭐 법에 정해진 우리가 규칙에 넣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 능력만큼만 내라 이겁니다. 능력만큼만 내라는 거기 때문에 공평을 기하기 위한 법원에서 이 국회에서 정한 거죠. 요 정도 선에서 내도록 우리가 룰을 정하자. 그래서 뭐 복골복입니다. 어떤 사람은 뭐 원금의 5% 내는 사람이 있어요. 어떤 사람은 비율로 따져도 어떤 사람은 원금의 5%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자까지 다 내는 사람도 있어요. 이자까지 다 내는 사람. 그렇죠? 금액으로 따지면 월 변제 금액으로 따지면 월 변제금이 어떤 사람은 뭐 3만 원, 4만 원 있는 사람인가 하면 어떤 사람은 월 변제금 뭐 600만 원, 700만 원 되는 사람도 있어요. 이건 순전히 복골복이에요. 그 법 우리가 변제를 계산하는 원칙이 딱 있잖아요. 거기에 녹아주는 나머지 뭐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. 뭐 탕감해 주는 게 하나도 없네. 그건 본인이 복골복이라 그래. 예를 들어서 예? 이제 변제금 산정 원칙이 그렇잖아요. 첫 번째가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제 직장의 실소득을 평균 내서 거기서 부양가족수에 따라 인정되는 생계비 있죠. 혼자 사는 사람은 뭐 102만 원, 부양가족이 하나 있어서 2인 가구는 뭐 170, 3인 가구는 220. 그거 빼고 남은 걸 다 내라 이거예요. 3년간 원칙적으로 3년간 다 내라 이거예요. 그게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총 변제 금액은 자기 재산보다 많아야 된다 이거예요. 재산보다 즉 아까 그렇게 소득에서 생계비 뺀 게 총 변제금이 1,000만 원인데 예? 이 사람 재산을 평가해봤더니 1,500만 원이 나왔어요. 이건 안 된다 이거. 청산가치 보상의 원칙에 의해서 네 재산이 1,500이면 청산 1,500까지 갚아라 이거예요. 아무리 못 갚아도. 그러려면 변제 그 사람 아까 3년이 된 변제 기한을 5년까지 늘려야 돼요. 그래도 정상가치 보장이 안 되면 5년 이상은 못하게 돼 있으니까 월 생계비 자기 걸 깎아서 월 변제금을 늘려서라도 정상가치 보장시켜야 돼요. 재산보다 많게. 물론 이 재산에는 본인 재산도 들어가고 배우자 명의 단독 재산에도 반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. 이건 최소 변제금 보장의 원칙이라고 어떤 사람들도 있냐면 심지어 소득이 개인에서 생계비보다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. 뭐 2인 가구인데 2인 가구 개인회생 생계비가 170만 원이잖아요. 예? 그럼 이혼하고 애 키우나 키는데 소득이 150만 원밖에 안 돼. 거기다 재산도 빵원이야. 하나도 없어. 우리가 뭐 임대보증금만 있으면 소액 임대보증 같은 경우는 공제하고 나면 빵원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럼 그 사람은 얼마 변제? 뭐 1원씩 변제해도 되나? 그 채권자가 그럼 너무 억울하니까 채무 총액의 아무리 못해도 5%는 갚도록 되어 있어요. 그 세 가지 중에 다 만족시켜야 되니까 세 가지 원칙 중 제일 큰 게 여러분들의 변제금이 되는 거예요. 대부분은 그래서 1번 소득에서 부양가족수당이나 생계비로 변제금 결정되는 사람이 60% 정도 될 거고, 실제 보면. 그 다음에 이거로 했는데 재산보다 작고, 그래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때문에 변제금이 결정되는 사람이 나머지 한 35% 정도 될 거고, 응? 아까 말했죠. 소득이 생계비로도 작고, 개인의 생계비로도 작고, 재산도 빵원이고, 그래서 채무총액이 5% 변제해야 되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한 5% 되려나? 꽤 있어요. 그런 사람도. 생계비가 3인 가구, 여러분 3인 가구만 돼도 개인의 생계비가 220이잖아요. 225 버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 그런 사람 변제금이 얼마인지 아세요? 되게 작어. 뭐 그래봐야 뭐 채무총액 이자까지 해서 5천만 원이다 그러면 5, 25. 250만 원만 내면 되는데 250을 36개월로 나누면 얼마야? 한 7, 8만 원 될래나? 근데 법원에서는 예전에 뭐 나 같은 경우 판결 그렇게 받은 적도 많았어. 월 변제금 뭐 3만 원, 5만 원 이렇게 원칙대로 해가지고. 응? 요새는 자꾸 이제 장난하냐? <laughs> 월 변제금 3만 원이 뭐 장난해? <laughs> 그래서 최소한 10만 원으로 고쳐내라고 보정이 나오죠. 360만 원. 월 10만 원씩 3년 360개 이렇게. 그 변제금 이거는 이제 이 이하로 가면 법 어기는 거기 때문에 이건 기각사유예요. 그렇죠? 법의 원칙, 변제금은 그거 이상으로 해야 되는 거지 그거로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럼 뭐하러 높이겠어요? 근데 우리가 법이 허용하는 최저선으로 다 넣어드리는 거죠. 여러분이 우리한테 의뢰오면 기각되지 않게 법의 조건, 가용소득 전부 투입의 원칙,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, 최소변제금 보장의 원칙 다 맞추도록 해서 최소 금액이 되도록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제 법에 그게 떡 있는 거죠, 이제.
법원은 변제계획안을 조성할 권한이 있다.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요. 변제금이 작아 보이거나 뭐 이렇게 늘리라고 이런 법의 권한을 줬어, 판사님한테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. 그래서 뭐 도박 채무는 뭐 원금 100% 변제입니까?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채무 사유가 나쁜 사람들, 이런 사람들 이제 변제금 올리는 거예요. 이런 사람. 우리는 뭐 법 조건에 맞춰서 <laughs> 최소한으로 들어갔는데 판사님이 이렇게 보니 이거 뭐 수준이 도박으로 썼구만. 이거 올려야지. 얼마까지 올릴까? 당신 좀 올리시오. 또 뭐 최근 채무가 많네. 올리죠. 뭐 채무는 되게 많은데 뭐 변제율이 겨우 원금에 무슨, 예? 뭐 5% 6% 된다 그러면 변제율이 너무 낮구만. 뭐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보정고가 나오는 거 올리죠. 여기서 이제 변호사 법무사의 실력이나 이게 드러나는 거예요. 성의껏 해주냐 안 해주냐. 여기서 법원에서 변제금 올리라 그러면 네, 뭐 재판 빨리 끝나는 거예요. 그쵸? <laughs> 그렇잖아요. 법원에서 어우 당신은 뭐 도박 채무 보니까 변제금 뭐 50만 원 올려. 그럼 원래 100만 원 들어갔더니 그럼 150이 되더라. <laughs> 그 여러분 어떤 변호사 법무사를 원하세요? 예? 브로커가 대부분 브로커들은 그럴 거예요. 전화해서 뻥 깔 거예요. 법원에서 보정명령이 날렸는데 당신 변제금 50만 원 올리랍니다. 이거 안 올리면 기각되니까 빨리 합시다. 올립시다. 예? 자, 변제금 원래 100만 원으로 들어갔던 거 150만 원 올립니다. <laughs> 강압이 올리고 보정 권고요. 그 보정 권고. 예? 50만 원 좀 올려보는 게 어떻겠습니까? 변제금. 권고지 올려라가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고 이건 너무 과도하다. 아, 그러면 이제 사정을 하는 거죠. 보정권고에. 보정권고에 뭐 50만 원 올려라 이렇게 나오면, 그래서 아, 자, 뭐 올리겠는데 이건 너무 많이 올려서 자, 수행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네? 20만 원만 20만 원 정도만 올리도록 하면 안 되겠습니까? 20만 원 올린 걸 이렇게 이제 변제가를 짜서 내. 그러면 법원에서 어떻게 나오냐? 대부분은 조금 더 올리라는 수준에서 협상을 내려요. 야, 그럼 20만 원 너무 적어 하니까 30만 원 선에서 하자. 30만 원 올려놓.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
근데 그러려면 일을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야. 법원에서 50만 원 올리라 그랬는데 그냥 네 하고 50만 원 올려버렸으면 일 한 번 다 이제 또 채권자 목록 변제가 다 바꿔야 되잖아요. 그것 때문에. 50만 원 깎아서 이렇게 딱 한 번에 시키는 대로 하면 금방 일이 끝날걸? 20만 원을 올리면서 아, 50만 원 너무 과도하니 20만 원만 올린 거로 변제계안을 제출했습니다. 그러면 법원에서 그대로 받아주는 거 좋은데 야, 20만 원 너무 작으니까 이제 그런 게 전화를 이렇게 오지 이제. 아, 20만 원 너무 작으니까 30만 원을 해. 그럼 30만 원. 30만 원 올린 거로 변제기한 다시 짜서 내. <laughs> 그러면 20만 원 깎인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차이 나는 거예요. 여러분 변호사, 법무사가 여러분을 위해서 해주냐 안 해주냐, 돈만 밝히고 빨리 재판으로 끝내고 말 거냐 말, 예? 차이가 여기서 나는 요런 데서. <laughs> 자, 그래서 법원에서 변제금 올리라는 보정명령 나왔을 때 그걸 다 받아, 누군 못해 그거. 그거 누구 못해, 그렇잖아요? <laughs> 그걸 좀 협상이든지 덜 받아들여서 조금만 올라가 있는 게 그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는 변호사, 법무사 사무실입니다.